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7편 말씀입니다. 시편 147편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의 할렐루야, 우리의 하나님께 찬양함이 얼마나 좋은 일이며 하나님께 찬송함이 그 얼마나 아름답고 마땅한 일인가. 주님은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을 모으신, 마음이 상한 사람을 고치시고 그 아픈 곳을 싸매어 주신다. 별들의 수요를 헤아리시고 그 하나하나의 이름을 붙여 주신다. 우리 주님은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니 그의 슬기는 헤아릴 수 없다. 주님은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시며 악인을 땅바닥까지 낮추시는 분이시다. 주님께 감사의 노래를 불러드려라. 우리의 하나님께 수금을 타면서 노래 불러드려라. 주님은 하늘을 구름으로 덮으시고 땅에 내릴 비를 준비하시어 산에 풀이 돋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이를 주신다. 주님은 힘센 준마를 좋아하지 않으시고 빨리 달리는 힘센 다리를 가진 사람도 반기지 아니하신다. 주님은 오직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과 당신의 한결같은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을 좋아하신다. 예루살렘아, 주님께 영광을 돌려라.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주님이 네 문빗장을 단단히 잠그시고 그 안에 있는 네 자녀에게 복을 내리셨다. 네가 사는 땅에 평화를 주시고 가장 좋은 밀로 만든 음식으로 너를 배불리신다. 주님이 이 땅에 명령만 내리시면 그 말씀이 순식간에 퍼져나간다. 양털 같은 눈을 내리시며 죄를 뿌리듯 땅 부스러기 같이 우박을 쏟으시는데 누가 감히 그 추위 앞에 버티어 설 수 있겠느냐. 그러나 주님은 말씀을 보내셔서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시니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되어 흐른다. 주님은 말씀을 야곱에게 전하시고 주님의 규례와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알려주신다. 어느 다른 민족에게도 그와 같이 하신 일이 없으시니 그들은 아무도 그 법도를 알지 못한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47편은 146편부터 이어지는 할렐루야를 선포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그 선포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치는 찬송시입니다. 시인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좋고 얼마나 아름답고 마땅한 일인지를 고백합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음이 피조물이 누릴 수 있는 가장 선하고 기쁘고 즐거운 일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재미있는 일이 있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은 우리 마음을 즐겁게 하는 수많은 일들을 만들기 위해 엄청난 돈을 쏟아붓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이제 전통적인 제조업 못지않게 아주 어마어마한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스포츠, 레저, 여행, 모든 오락게임 산업들로 넘쳐나죠. 그리고 그 변화의 속도는 너무너무 빠릅니다. 이제는 웬만한 재미는 성에 차지도 않습니다. 인간의 마음을 만족시키고 재미를 상품화하는 기술은 눈부실 정도로 정교하죠. 첨단 IT 기술과 접목되어서 우리의 오감을 자극합니다. 그럼에도 그 재미는 금방 싫증이 나고 감가상각이 또 얼마나 빠른지, 그래서 또 새로운 것을 찾아 나섭니다. 새로운 재미거리, 오락거리들을 추구합니다. 재미는 결코 기쁨과 진정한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줄 것처럼 이야기하고 광고하지만 결코 오래가지 않습니다. 세상에 얼마나 볼거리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 한순간을 담기 위해서 이제 우리는 세계에서 제일 좋은 카메라를 다 휴대하고 다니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연신 카메라에 담습니다. 그 언제 보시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눈부시도록 아름다운 세상을 눈에 한번 담고 마음의 상상으로만 간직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것입니다. 맛있는 먹거리를 앞에 두고 먹기 전에 의식을 하나 반드시 치루어야 됩니다. 스마트폰을 꺼내서 인증샷을 반드시 남겨야 되죠. 그리고 우리는 추억을 먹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는데 갑자기 제 졸업식 사진과 관련된 에피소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대학 졸업식 때 얼마나 기쁜 날입니까? 어머니가 제 졸업식에 와서 친구들과 함께 그 기뻐하는 순간순간들을 열심히 필름 카메라에 담아 찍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카메라 필름 뚜껑을 그만 실수로 여시는 바람에 졸업식 사진이 다 타버리고 말았습니다. 남은 것은 졸업식 앨범 사진만 딸랑 있습니다. 그것조차도 없었으면 진짜 너 대학 졸업한 거 맞아? 누가 이렇게 물어보면 증명할 방법이 없는, 대학교 가서 한번 증명서 떼봐, 이런 말밖에 할 말이 없는 상황이 돼버리신 거죠. 인생의 아름다운 한순간을 마음의 추억으로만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먹고 마시고 즐기고 누리는 그 평범한 일상이 너무나 당연하고 마땅하다고 생각해서인가요? 감사는 점점점 줄고 그 모든 것을 채우시고 인도하시고 공급하신 하나님을 향한 찬양은 시큰둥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의 시인은 그 찬양의 아름다움과 기쁨을 놓치고 있는 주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우리가 찬양해야 할 마땅한 이유를 아주 자세히 조목조목 알려주십니다. 시인은 별들의 수요를 헤아리시고 그 하나하나의 이름을 붙여주실 만큼 참 위대하시고 그 능력과 지혜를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이 그 온 우주의 크기에 비하면 먼지에 지나지 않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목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노래합니다. 여러분, 이 우주가 얼마나 큽니까? 태양계의 별이 몇 개일까요? 태양계의 별은 하나입니다. 태양, 스스로 빛을 발광하고 열을 내는 그 태양계의 이 별이 몇 개라고요? 우리 태양계 안에 한 1000만 개 되죠. 우리 은하계 안에 별이 한 1000만 개? 그런 은하계가 또 한 1000만 개. 그렇죠. 상상이 안 갑니다. 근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별들의 수요를 헤아리신다. 그 하나하나의 이름을 붙여주신 만큼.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여전히 신실하게 그것들을 붙들고 다스리고 계신 그 손으로 마음이 상한 사람을 고치시고 그 아픈 곳을 싸매어 주시는 주님이심을 생각할 때 어찌 우리가 찬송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고 고백하죠. 그렇습니다. 너무 크시고 너무 위대하셔서 너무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크고 작은 인생의 문제들 앞에 쓰러지고 신음하는 인생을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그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며 도우시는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 앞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마땅한 삶의 태도가 있다면 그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높이는 찬송일 수밖에 없다고 시인은 노래합니다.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작은 신음에 응답하시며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우리는 마땅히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라고 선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담대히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보다 더 귀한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이 시편을 노래하는 시인을 둘러싼 이 상황을 가만히 관찰해 보면 자신의 소유 삼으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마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불순종의 길로 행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하는 길로 행했던 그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징계의 채찍을 드셨습니다. 그 나라는 망하고 백성들은 다 이방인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매를 드셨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 백성을 품으셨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시 그들을 일으키시고 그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흩어졌던 자들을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받고도 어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느냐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사실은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과 가장 멀리 있었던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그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위한 영원한 속죄의 제물로 자신을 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저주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건지시고 영원한 생명과 용서로 덮으셨습니다. 이 한 가지 은혜만으로도 우린 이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만입이 만입이 내게 있다면 그 입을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찬양하렵니다.
그 앞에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최고의 헌신이 있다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높이며 그분을 나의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일 겁니다. 그 아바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노래하죠. 주님은 힘센 준마를 좋아하지 않으시고 빨리 달리는 힘센 다리를 가진 사람도 반기지 아니하신다. 주님은 오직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과 당신의 한결같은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을 좋아하신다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자기 힘을 믿고 의지하는 자가 아니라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기다리는 그분께 소망을 두는 사람이라고 노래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제 입술에서 계속 이 찬양이 주님 앞에 고백이 됩니다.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소망이 끊어질 때 오히려 우리는 나의 삶의 주관자 되신 주님 앞에 나의 무릎을 꿇고 경배합니다. 나의 삶을 그분께 맡길 때 비로소 나의 마음 평안해 구원의 반석 되신 예수의 이름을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13절에서 시인은 같은 노래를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올려드리죠. 아니, 찬양할 이유가 바로 이것이라고. 주님이 내 문빗장을 단단히 잠그시고 그 안에 있는 내 자녀에게 복을 내리셨다라고 찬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보호하시는 분이시다. 주님의 그 은혜의 날개 아래 품으신 자녀들에게 복을 내리시기 때문이라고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새해 우리가 우리의 가정이 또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과 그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더욱 깊이 맛보고 누리는 그런 은혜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난 3년 동안 우리는 어쩌면 코로나 상황 속에서 마스크를 쓰면서 거친 호흡으로 립싱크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소리내어 찬양할 수 있으면 얼마나 복되고 즐겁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놀라운 선물인지. 그래서 시편 150편의 말씀은 이런 말씀으로 사실은 마치죠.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럼 우리의 목장 가운데 더 풍성한 찬양이 있기를 소망하고 그 찬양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목장마다 우리 가정마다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올 한 해가 그 어느 해보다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고 그 찬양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 우리가 높여드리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그 기쁨, 재미가 아니라 세월의 흔적 앞에 빛바래는 재미가 아니라 영원히 빛바래지 않는 그 기쁨으로 우리의 마음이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더불어서 이 은혜를, 이 기쁨을 아직 누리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우리 잃어버린 영혼들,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영혼을 향하여서 우리가 VIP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2월 18일에 올해 첫 번째 예수 영접 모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영혼이 주님 앞에 나오기를 주저하는 모든 장애물들을 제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값없이 손 내미시고 주시는 그 구원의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도록 우리 예수 영접 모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1월 27일부터 4주간 이어지는 기도의 삶공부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이 더 깊은 주님과의 만남의 자리, 중보의 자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또 품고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그 복된 자리로 나아가는 은혜가 우리 공동체에 더해지기를 우리 기도의 삶공부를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해 주시고 개인의 기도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